초대교회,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초대교회는 벌써 그 모든 사역의 중심이 어제까지는 예루살렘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었는데 안디옥까지 확장된 모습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그 이름인데요. 안디옥 교회는 당시 세 가지 정이 있었습니다. 삼정이 있었다고 할 수 있겠죠. 첫 번째로 안디옥에서는 인정이 있었습니다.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인정이죠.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안디옥에서는 바로 최초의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그런 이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사람들은 바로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일컬음을 사람들에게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의미인데요. 처음에는 굉장히 조롱 섞인 어투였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나무에 못 박혀 죽은 저주받은 한 유대인이라는 뜻으로 이방인에게는 알려져 있었지요. 그러니까 믿을 게 없어서 고작 그리스도라 불리는 그 가짜를 믿고 다니는 사람들이라는 굉장히 한심하고 굉장히 조롱 섞인 말투가 바로 그리스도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디옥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끊임없이 자신에게 주어진 그 모든 믿음의 삶을 잘 감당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점차 아, 그리스도인은 뭔가 다른 사람들이구나, 세상과는 뭔가 다른 특별한 뭔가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구나라는 그런 확신을 심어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인정받는 첫 번째 인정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안디옥 교회는 안정이 있었습니다. 안정, 굉장히 안정된 교회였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십삼 장 우리 일 절 말씀 보면은 안디옥 교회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또 교사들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의 드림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일 절 말씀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이렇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는데 곧 바나바와 그리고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사울이어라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나바는 두말할 것 없이 인정받는 교회의 지도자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바나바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언제나 수식어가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 언제나 성령을 따라가는 사람. 그래서 그 안디옥 교회 리더로서 부름받아서 어, 안디옥 교회를 성령으로 이끌어 나가는 그런 리더였습니다. 또한 시므온은 니게르라고 불리는데 니게르는 라틴어로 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프리카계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은, 학자들은 그래서 이 시몬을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다니시, 가실 때 힘들어 지쳐 쓰러질 때 그 옆에서 십자가를 지었던 어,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레네는 바로 어, 아프리카의 굉장히 중요한 도시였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에 있는 루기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레네 사람 루기오라고 그러는데 이 루, 구레네는 아프리카 지금 리비아에 있는 도시인데요. 그 당시에 로마 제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다섯 개 순위 안에 드는 도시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도시, 바로 거기에 있었던 사람이 시몬과 루기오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마나엔도 있습니다. 마나엔은 헤롯의 젖동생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헤롯, 헤롯 안디바의 어릴 때부터 함께 자라오고 교제했던 아주 친밀한 관계에 있던 사람이 마나엔인데, 그가 안디옥 교회에서 선지자들과 교사라는 소중한 자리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이 있죠. 사울. 이 사울은 처음에 회심한 다음에 벌써 십사 년이나 흐른 아주 원숙한 사역자, 그리고 놀라운 사역의 열매를 거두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한마디로 이 안디옥 교회에서는 안정감 있는 드림팀이 꽉 짜여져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안디옥 교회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주를 섬기고 금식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감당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었던 교회, 바로 이렇게 삼정이 있었던, 인정과 안정과 열정이 있었던 그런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교회, 지금까지 이런 교회로 달려왔고 앞으로도 이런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고 이제 설교를 마치면 제일 좋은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 세 가지 삼정이 있었던 안디옥 교회에 갑자기 변화가 있게 됩니다. 이 드림팀이 깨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좋아했는 이 드림팀 안디옥 교회를 향해서 이 절 말씀 보니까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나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디옥 교회의 탑 리더였습니다. 그리고 바울, 사울, 이 바울은 탑, 이 탑 리더 바로 밑에 있는 차세대 리더로서 엄청난 역할을 감당했었죠. 안디옥 교회 부흥의 원동력이 바로 이 바나바와 바울 아니겠습니까? 어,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 거기에 이렇게 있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이 둘이, 바나바가 바울을 만나서 이 둘이 안디옥에 있는 교회에서 일 년간 모이면서 큰 무리를 가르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지금 오늘날까지 크게 부흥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바로 바나바와 바울이었습니다. 근데 이 바나바와 이 사울을 하나님께서는 들어서 보내겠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것을 깨트릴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잘 되고 있고 모임도 잘 되고 즐겁고 예배하고 잘 나가고 있는 이 안디옥 교회를 왜 갑자기 이런 변화를 주시는 것일까? 안디옥 교회가 나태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은 뭔가 잘못을 저질러서 혹은 교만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게 아닌 것이죠. 오늘 말씀 이 절에 보면 안디옥 교회는 주님을 섬기며 금식할 때에 성령님의 말씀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을 섬기며 금식할 때, 여기서 섬기다는 것은 레이투르기아, 예배와 관련된 예배 용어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이 친히 그의 백성을 섬기는 상호간의 놀라운 섬김이 있는, 그래서 그 레이투르기아는 예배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덕스러운 일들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을 의미할 때 이 말을 쓰게 되죠. 그리고 금식은 성실하고 경건한 그 경건 생활에, 간절한 경건 생활이 바로 안디옥 교회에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게 됩니다. 섬기며 금식하는 이 귀한 안디옥 교회, 잘못이 있어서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이유는 오늘 말씀 이 절에 보니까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님이 이르러서 말씀하시죠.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안디옥의 가장 기둥 같은 리더였던 바로 이 바나바와 그리고 차세대 리더였던 이 사울을 불러서 세우신 분, 파송하게 하신 분은 바로 성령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해서 이 둘을 하나님께서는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시킬 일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안디옥의 부흥과 그 안디옥의 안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계획, 내 계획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계획이 오늘 말씀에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예레미야는 이렇게 노래하게 되죠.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신 이가 말씀하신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창조하시고 그 땅을 친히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당신의 거룩한 계획을 세우시고 만들어 가시는 분, 바로 그분이 계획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오늘 말씀 우리 가운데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런데 우리 생각에는 이만큼 하면 할 일은 다 한 것 같은데, 하나님은 새롭게, 새로운 꿈을, 계속해서 새로운 꿈을 우리 가운데 꾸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제, 뭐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제 나이가 이 정도면 이제 은퇴도 했습니다. 사회에서. 이제는 무엇인가 더 특별하게 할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가정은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리 기도했는데 기도해도 우리 남편이 수십 년 기도해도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네요. 자녀들은 출가하고 제 말도 잘 듣지 않습니다. 우리 목장에는 더 이상 새로운 변화, 그런 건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 벌써 몇 년째 변화 없는 목장으로 있게 됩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계획이 있다, 하나님께 뜻이 있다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시키실 일은 바로 부흥의 변곡점, 복음 전파의 변곡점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변곡점이 무엇입니까? 변곡점은 곡선이 일정한 궤도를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을 때에 그때 그래서 누구나 아, 이 궤도 속에서 다음 지점은 바로 이렇게 가겠구나, 어디까지 가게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을 때 정점을 지나서 다시 이제는 같은 방식으로 내려오게 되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그때에 변곡점은 그 곡선의 흐름을 바꾸어서 새로운 흐름으로 바꾸는 것이 바로 변곡점이죠. 초대교회는 이러한 변곡점을 계속해서 그려나가면서 그의 궤도를 확장시켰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교회는 언제나 성장합니다. 교회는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초대교회는 결코 뒤로 물러서지 않았던 것입니다. 혼란이 있었을 때도 있고 갈등이 있었을 때도 있고 지치고 낙담할 때도 있었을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핍박과 고난이 그 앞을 막아설 때가 있었지만 그들은 이내 흔들리던 발걸음을 똑바로 잡고 주님이 이끄시는 이 믿음의 변곡점을 향해서 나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는 그 복음의 증인된 삶은 언제나 우리 가운데 똑같은 방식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그 상황과 사건에 따라서 성령님 말씀하시는 소리에 민감하게 귀를 기울이며 신비한 변곡점들을 거치며 나아갔던 것이 바로 초대교회 믿음의 걸음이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때로 우리 가운데 안주함을 버리게 하시는 것이죠. 편안함은 참 좋죠. 그렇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모태에 있는 이 태아가 엄마 뱃속, 세상 어떤 것보다도 안전하고 편안한 그 엄마 뱃속에 있는 것은 너무나 좋지만 거기에 계속 머물 수만은 없는 것이죠. 아이는 점점 자라갈 것이고 출산할 때가 되면 이 아이는 드디어 어머니의 산도를 지나가야 되는 그 고통을 겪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그 좁은 산도를 지나갈 때 비로소 더욱더 넓은 세상을 만나서 커다란 숨을 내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 교회에게 불편함을 주시죠. 그것은 편안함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기 위함입니다. 아쉬움과 수고로움을 넘어서 교회는 이렇게 성장의 변곡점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런 당황스러운 응답 속에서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갑자기 멀쩡히 오늘까지 함께하고 있었던, 있었던 바나바와 사울을 갑자기 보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들도 그렇죠. 우리 인생이 잘 풀리고 있는데, 장사도 잘 되고 있고 사업도 잘 되고 있고 삶도 평안하고 만족스러운데 갑자기 믿는 거래처가 끊깁니다. 갑자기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코로나가 터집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어려움들이 발생합니다. 힘든 일이 생길 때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저라면은 좀 원망도 할 것 같습니다. 기도를 안 해서 이런 일을 만났으면 모르겠는데, 기도했는데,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우리 가운데 주십니까? 네, 이렇게 기도해서 이럴 것이라면 차라리 기도 안 하는 게 낫겠습니다 라고 그런 투정을 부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옛날 사역 초기 때 어, 노트북이 정말 필요했습니다. 뭐 설교도 또 공부도 해야 되고 설교도 준비하려고 할 때 노트북이 필요해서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 사례비가 얼마 없는데 노트북이 필요합니다. 노트북을 좀 주십시오. 기도했습니다. 어떤 놀라운 일이 있었을까요? 네, 벌써 아십니까? 네, 노트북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결국 기도해도 기도해도 안 돼서 제가 노트북을 샀습니다. 네, 십 개월 무이자 할부로 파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샀습니다. 근데 그 노트북이 싼 게 비지떡이었습니다. 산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아, 너무 후회가 되는 겁니다. 아, 이게 잘못 샀구나. 괜히 이상한 거 잘못 샀구나. 후회가 됩니다. 그래서 십 개월 동안 제가 매달 그 얼마 안 되는 전도사 사례비로 매달 그 여러분들 마음에 안 드는 거 할부로 샀을 때 그 슬픔을 아십니까? 정말 너무 매달 낼 때마다 너무 억울합니다. 내가 왜, 내가 왜 이러면서 십 개월을 버텼습니다. 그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차라리 기도해서 이런 일이 벌어져, 기도 안 하고 그냥 차라리 내가 잘 따져보고 살 걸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 이런 철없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죠. 안디옥 교회, 오늘 당황스러운 이런 성령님의 응답 앞에 변치 않는 모습으로 동일하게 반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께서 이런 갑작스러운 일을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삼 절에 보니까 이 안디옥 교회는 계속해서 금식하며 기도하며 자신의 할 일을 다 마친 다음에 바나바와 사울에게 안수하여 축복하여 그들을 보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모습이 굉장히 도전이 되었습니다. 기도 응답이 안 될 때, 혹은 내 뜻대로 안 될 때 어, 그래도 계속해서 예배하며 섬기는 이 모습이 너무나 귀했던 것이죠. 그게 믿음이고 순종이 믿음이라는 것을 안디옥 교회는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시킬 일이란 무엇이었습니까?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워서 파송하는 것, 그 위에 구체적인 direction이 없습니다. 믿고 순종하면 다시 그냥 그 다음 걸음을 인도하시겠다라는 그 말씀인 것이죠. 아브라함 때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구체적인 부르심이 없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말씀 하나 믿고 가는 그것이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내가 시키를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파송해라, 이 말씀 듣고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믿음으로 두 사람을, 가장 중요한 두 사람을 그 교회는 파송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바로 주님이 시키실 이 놀라운 일을 향해서 선교여행을 파송받고 떠나가는 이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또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의 수행원이었던 마가, 요한, 각각 새로운 믿음의 도전에 직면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파송을 받아서요, 그래서 구브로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굉장히 수월하게 사역이 시작됩니다. 놀라운 승리가 나타납니다. 실루기아 그리고 구브로 거치면서, 이 구브로는 키프로스 섬이라는 것인데 거기서 거짓 마술사가 쫓겨갑니다. 하나님 놀라운 이적이 나타납니다. 더 나아가서 로마의 총독이, 서기오 바울이라는 로마의 총독이 복음을 믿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하나님이 불러 시키실 일이 놀라운 계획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에 나타나게 됩니다. 구브로에서 놀라운 사역의 성공을 마친 이후에 이 바울 일행은 이제 밤빌리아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밤빌리아라는 곳으로 가게 되는데 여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함께했던 소중한 동역자인 마가가 팀을 이탈하는 것이죠. 여러분, 왜 마가가 밤빌리아 버가에 가서 왜 팀을 이탈해버린 것일까? 여러 추측들이 있습니다. 밤빌리아 버가라는 것은 사실 마가가 생각했던 코스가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마가 생각에는 아, 복음을 전한 이 놀라운 여행은 구브로까지 가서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역의 결실을 거뒀으니까 이제 돌아가도 되지 않을까, 혹은 밤빌리아로 가서 본인이 원하는 다른 코스로 돌아가는 것을 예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그의 눈에 들어왔던 이 밤빌리아 버가는 그가 감당할 만한 코스가 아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밤빌리아에서 본, 밤빌리아에서 버가에서 본 곳은 어떤 것이 마가의 눈앞에 펼쳐졌겠습니까? 거기에는 거대한 산맥이 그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것이 바로 마가의 눈에 비쳤던 바로 상황이었습니다. 저 밑에 조그만 것들이 건물입니다. 그 뒤로 거대한 산의 장벽이 막고 있는 것이 바로 그가 봤던 밤빌리아 버가 지역에서 봤던 거대한 산맥이었죠. 타우로스 산맥이라고 터키에 있는 그 거대한 산맥은 삼천 미터가 넘는 놀라운 산들로, 거대한 산들로 하나의 장벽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길을 지나가서 너무나 위대한 것이죠.
어, 그래서 그들이 도착해서 버가까지는 한 몇 킬로 더 올라가야 되는데요. 버가까지 가서 거기까지는 버텼지만 더 이상 마가는 버가에서 본 저 타우루스 산맥을 바라보면서 나는 저기는 넘어갈 수 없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저건 도저히 내가 원하는 코스가 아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도적의 위험이 있고 죽음의 위협이 있는 그곳을 넘는 것은 너무나도 무모해 보이는 것이었고, 성령님은 과연 이런 일들을 명하실 것이었는가 불만을 가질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적어도 그리고 이 지역부터는 마가와 그의 삼촌 바나바의 영향력은 너무나 줄어듭니다. 그리고 국제적 감각을 지닌 바울의 영향력이 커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부분이 못마땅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마가는 이렇게 타우루스의 벽 앞에서 되돌아서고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런 마가의 중도 이탈은 분명히 선교팀의 치명적인 데미지가, 데미지로 이어졌을 것입니다. 마가는 단순한 수행원이 아니라 사실 그거보다는 모세와 여호수아와 같은 관계, 엘리야와 엘리사와 같은 관계, 그래서 지금 있는 이 리더가 또 다른 다음 세대의 리더로 준비시키는 이런 역할로서 마가를 데리고 있었던 것인데, 선교 여행에 바로 본격적으로 들어서야 되는 이 자리에서 마가는 팀을 버리고 돌아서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어려움 앞에서 때로는 돌아선 사람이 있습니다. 아까 봤던 그 거대한 산의 장벽 앞에서 나는 틀렸다라고 돌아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부르셨다면은 나는 이 어느 앞에 있는 어려움도 주님이 반드시 해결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그 산맥을 가로질러 넘어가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바울과 바나바는 주님이 불러 시키신 그 일을 향해서 그 어려움을 넘어서 나아가게 됩니다. 먼저 바울이죠. 바울은 바로 이 귀한 여행을 통해서 근 사울에서 바울이란 이름으로 세상 가운데 알려지게 됩니다. 원래 그의 히브리식 이름이 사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 여행을 통해서 그는 더 이상 히브리식 이름으로 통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식 이름인 바울로 세상 가운데 알려지기 시작하는 그 분기점이 바로 이 첫 번째 여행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구 절, 바로 처음에 구브로의 섬에 갔을 때에 최초로 사도행전에서는 바울이라는 이름을 쓰게 됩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이 사울이 성령 충만하며 이렇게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깨달았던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복음은 더 이상 히브리 이름으로 통용되고 있는 이, 이 수리아 지역, 예루살렘과 수리아 이 지역을 벗어나서 이제는 열방으로 이방으로 땅끝으로 향해야 된다는 것을 명확히 깨달았기 때문에 그의 이름은 더 이상 사울로 불려지는 것이 아니라 로마 이름인 바울로 불려지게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이 어려운 산맥을 뛰어넘은 바울과 바나바는 그래서 이렇게 깨닫게 됩니다.
사십육 절에 보니까 아, 하나님 말씀을 더 이상 유대인들에게 먼저 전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러나 이들이 거절하고 거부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십삼 장 사십칠 절에 보면은 주님께서 자기를 불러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더 이상 복음은 유대인들의 사고와 생각의 틀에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온 열방 가운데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방인 선교는 그때까지는 물론 있었죠. 하지만 그것은 하나의 옵션인 차원이 컸습니다. 옵션이 아니라 이제는 이방인 선교는 필수였고 차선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거절하는 그 순간부터 최우선적인 과제가 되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명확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의 이방인 선교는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쫓겨나고 그리고 이방인들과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혹은 기회로서 주어진 그 주어진 컨디션 속에서 전해졌지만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기꺼이 이방인들 향해서 내가 나아가는, 낯설고 어렵고 답답하고 아무도 부르지 않지만 그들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아가야 되는 선교의 패러다임이 움직이고 있는 놀라운 장면이 오늘 말씀인 것입니다. 그 당시 소위 선교의 new normal이 되는 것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울은 비로소 바울이라는 놀라운 그 로마식 이름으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비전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나바도 마찬가지죠. 바나바는 선교의 확장을 위해서 자신의 리더십을 기꺼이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이 십삼 장에 와서 비로소 그 전까지는 언제나 바나바와 사울로 불렸습니다. 바나바가 먼저고 안디옥 교회 top 리더였고 바울은 바나바가 그를 불러서 세웠던 바, 바나바의 영향력 안에 있었던 그 밑에 리더십이었죠. 그런데 오늘 십삼 장을 지나면서 그의 이름은 이제 바나바와 바울보다는 바울과 바나바로 더 많이 불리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 바나바는 기꺼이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새로운 문화권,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서 그래서 이곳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이 터키 내부로 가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자신의 영향력은 더 이상 발휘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 기꺼이 자신의 리더십을 바울에게 양도하고 자신은 밑으로 내려가는, 자신은 뒤로 물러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가운데 자신을 온전히 내려놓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하나님이 시키실 일들 속에서는 이렇게 이방을 향해서 벽을 뛰어넘는 놀라운 역사뿐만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 영광 위해서 자신을 겸손히 내려놓는 바나바의 선택도 필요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 놀라운 역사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불러 시키실 일은 그래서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을 뛰어넘습니다. 이방인 선교의 시대가 활짝 열리는 새로운 시각을 우리 가운데 주실 때에 때로 우리는 생각과 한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믿음으로 성령님께 반응하며 어려운 그 놀라운 장벽을 향해 앞으로 나아가야 될 것이고, 때로는 그 가운데 기꺼이 주님을 위해서 나를 내려놓고 나의 경험을 내려놓고 나의 지식을 내려놓고 주님의 영광 위에 나를 온전히 내려놓는 겸손함으로 주 앞에 나아갈 때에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새로운 역사 나타날 줄 믿습니다. 새로운 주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선명하게 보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내가 오늘도 주님께서 내게 불러 시키실 일이 무엇인지 말씀하십시오. 순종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주의 영광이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고백하며 오늘 주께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로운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 불러시키실 놀라운 일들 가운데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줄을 믿습니다. 나를 불러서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했던 것을 뛰어넘는 놀라운 주님의 일들로 주님 부르실 때에 하나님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담대하게 하옵소서. 뒤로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주님 부르시는 부르심 앞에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 모든 걸음 속에서 주님을 위해 드릴 것이 있다면 때로는 내 자리까지도, 때로는 내 지위까지도, 내 경험과 내 명성까지도 주님을 위해 내려놓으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기꺼이 녹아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 믿음의 사람, 하늘에 떨어지는 씨앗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놀라운 믿음의 결실이 나타나는데 오늘 쓰임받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